더샵과 함께 아산의 내일이 빛난다. 천안 아산 지역에 주거의 본을 높일 새로운 더샵, 더샵 센트로가 찾아옵니다. 총 구백삼십구 세대가 분양되는 더샵 센트로는 충청남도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삼백팔십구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팔 층 총 열한 개 동으로 건축됩니다. 평형별 세대 구성으로는 칠십육 에이 타입 삼십오 세대, 칠십육 비 타입 팔십 세대, 팔십사 에이 타입 삼백육십구 세대, 팔십사 비 타입 백팔십육 세대, 팔십사 씨 타입 백구십육 세대, 마지막으로 백육 타입 칠십삼 세대로 구성되며 전 세대가 모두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풍부한 일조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부출입구 주변을 제외한 단지 내부 전체가 동일한 레벨로 이루어져 입주자들이 단지 내 경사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주차시설은 세대당 일 점 이육 대로 총 천백팔십오 대가 계획되어 있으며 상가 주차장은 열한 대가 별도로 분리됩니다. 더샵 센트로 조경은 배방산의 녹음을 품은 단지로 꾸며집니다. 단지의 조경은 전체 면적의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만 이천여 제곱미터의 넓은 대지로 계획되며 단지 곳곳은 다양한 꽃과 나무들로 채워져 사계절 내내 다채롭게 변화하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선사해드립니다. 더샵 센트로에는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자연 속 휴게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단지 중앙에 위치한 중앙광장에는 푸른 잔디 위에서 휴식할 수 있는 잔디광장 더샵필드와 워터파크의 즐거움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는 물놀이장이 있으며 백육 동과 가까운 곳에는 첨경석과 식재 그리고 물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관을 선물해드릴 산수정원이 있습니다. 또 백오 동 전면에는 숲속의 여유를 선사해드릴 감성정원인 페르마타 가든이 있으며 단지 내에서 캠핑의 설렘을 느껴볼 수 있는 피크닉 가든은 백일 동 후면에 조성될 예정입니다. 더샵 센트로에서는 단지 안에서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즐거운 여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. 백이 동 앞쪽에는 이웃과 함께 수학의 즐거움을 함께할 수 있는 팜가든이 있으며 백오 동과 가까운 곳에는 입주민과 반려동물이 함께 뛰어놀 수 있는 펫가든도 마련됩니다. 이외에도 어린이 놀이터 삼 개소, 유아 놀이터 일 개소, 주민운동시설 이 개소가 계획되어 있어 더샵 센트로의 단지는 언제나 여유로운 휴식과 힐링을 누려보실 수 있는 복합 문화단지로 꾸며집니다.
더샵 센트로에서는 입주민의 건강하고 품격 있는 여가를 도와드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을 스포츠존, welfare존, 에듀존, 그리고 퍼블릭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스포츠존에는 날씨와 상관없이 골프 연습을 즐길 수 있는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실과 지엑스룸, 필라테스룸과 스피닝룸이 마련되어 입주민 여러분의 건강 증진을 도와드립니다. 이 밖에도 지인들과 가볍게 운동하거나 놀면서 친목을 다질 수 있는 다트존과 탁구장이 있습니다. 운동 후에는 냉온탕이 잘 갖추어진 샤워실과 건식 사우나에서 피로를 말끔하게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. 에듀존에는 남녀가 구분된 독서실이 있어 자녀들의 학업 능률을 높여드리며 자녀들의 모습을 지켜보며 여유롭게 책을 읽거나 세탁을 함께 할 수 있는 복합 공간, 더샵 카페가 자리합니다. 퍼블릭존에는 손님 방문 시 이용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예정되어 있으며 시니어 입주민과 어린 자녀를 위한 경로당과 보육시설은 welfare존에 마련됩니다. 이처럼 더샵 센트로는 단지 내에서도 여가와 휴식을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로 주거의 본을 높이는 더샵다운 삶을 선사해드립니다.